네, 여러분, 많은 분들이 휴가 지금 보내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 휴가를 보내셨는지요? 아니면 이제 보내실 예정이신지요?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예배당이 가장 좋은 피서지입니다. 네, 저도 휴가를 보내고 왔는데요. 네, 여러분들 덕분에 잘 보내고 왔습니다. 제가 와보니까 예배당이 가장 좋은 피서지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네. 오늘 말씀 함께 보겠는데요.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 바벨론의 2차 침략 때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함락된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제 국가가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영토 안에서 여기저기 흩어져서 포로로 살아가게 됩니다. 나라는 망했고 또 국민들도 강대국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 나라에 희망은 없습니다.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레위기 18장에 보면요, 가나안 땅에 살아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그 땅에서 이방 족속들이 행하는 것, 그런 가증한 것들, 우상 숭배를 하지 말고 악행을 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레위기 18장 26절에서 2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 하나님을 저버렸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돌아섰죠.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섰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망하고 자신들이 잘 살아가던 그 땅에서 쫓겨나 바벨론의 포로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뼈로 가득한 골짜기로 데려가셔서 이 뼈들이 살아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마른 뼈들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이 뼈들이 강한 군대로 세워지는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마른 뼈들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도 함께 갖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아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환상이 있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마른 뼈들이 가득한 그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왜 주님은 다른 곳이 아닌 마른 뼈들이 많은 그곳으로 데려가셨을까요? 좋은 곳, 좋은 장소, 발달한 마을들이 있는 곳, 그곳으로 이 선지자를 데리고 간 것이 아닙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그곳으로 데려간 이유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끗한 물로 이들을 씻어서 정결하게 하고 모든 더러운 것 가운데 또 우상 숭배하는 것 가운데서 깨끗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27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돌같이 굳은 마음, 그 마음을 빼내고 새 마음을 불어 넣어주겠다고 하십니다. 그 새 마음 안에 새 영을 넣어주겠다라고 하십니다. 나의 마음을 너희 안에 두겠다. 그리하여 너희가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나아가서 에덴 동산과 같은 그곳에 살게 하시겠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전쟁을 통하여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 수가 양떼와 같이 많아지게 하고 또한 이들이 황폐한 성읍, 그 이스라엘 모든 성읍을 채울 만큼 많아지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볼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 쉽사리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믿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죠? 그 당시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밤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장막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하늘의 많은 무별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물으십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하늘의 이 많은 별들을 셀 수 있느냐? 아브라함이 대답하지 못하죠.
너의 후손이 이와 같이 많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전에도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을 확실하게 온전히 믿게 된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지금 자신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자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 골짜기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가셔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확증시켜 주시려고 하고 계십니다. 2절과 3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에스겔 선지자가 마른 뼈 골짜기 여기저기를 걸어보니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심히 많은 뼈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뼈들의 상태를 가까이서 보니 뼈가 말랐습니다. 이 죽은 지 며칠 안 된 것들이 아닙니다. 죽은 자들의 살이 다 말라서 사라졌고 뼈만 남았는데 시간이 아주 많이 지나서 그 뼈들도 마를 대로 말랐고 색도 변하였고 이 뼈들을 움켜쥐게 되면 이 뼈들이 부서질 것만 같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이 뼈는 이스라엘 족속들의 상태를 지금 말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바벨론의 포로로 있고 또 그 주위의 나라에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죽은 자들과 같았습니다. 겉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이들은 죽은 자들과 같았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이, 생명이 없이, 희망이 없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살아나겠느냐? 상황을 보면 도저히 살아날 것 같지 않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이 어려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마도 에스겔은 에스겔서 36장 이 앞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그 말씀 하신 것들을 들었기 때문에 지금 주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들을 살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4절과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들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는 살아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생기를 마른 뼈들에게 불어넣어서 마른 뼈들이 살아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여기에서 생기는 루하으, 숨, 정신, 바람을 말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우리 2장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하나님께서 손으로 흙을 잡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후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손수 만든 작품입니다. 한번 보셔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엄지척 해주세요. 최고라고 해주세요. 네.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네, 최고지요. 네. 하나님께서 호흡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셔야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 여러분 다 아시죠? 한자로 생명 이 단어를 보면요, 살생, 명령할 명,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아가라 라고 명령하신 것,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겉으로는 멀쩡하고 잘 살아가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에서 겪는 어려움이나 또 자녀 문제, 또 남편 문제, 건강 문제, 이것으로 인해서 뼈가 마르는 어려움 가운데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호흡을 주지 않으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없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 또한 이 자리 가운데 나온 분들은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상황에 맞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오늘을 맞설 수 있는 용기를 나에게 주십시오. 오늘을 살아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바둥바둥 하면서 살아갈 때 힘든 오늘은 주님 안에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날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을 정말 잘 살아가지 못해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려고 여러분이 삶 가운데 노력할 때 여러분의 삶의 마른 뼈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정말 이러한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겔은 주님께 받은 말씀대로 마른 뼈들에게 대언을 합니다. 주님께 받은 말씀, 우리 그 말씀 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좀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위에 힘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였다 하라. 아멘. 에스겔은 하나님께 받은 이 말씀을 마른 뼈들에게 전합니다. 에스겔도 마른 뼈들이 한두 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수많은, 수천의, 수만의 이 마른 뼈들이 있는 무덤에 서가지고 이 말라 비틀어진 뼈들에게 말하는 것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마른 뼈들에게 대언합니다. 여러분, 제가 청년 때 장애인 사역부를 섬겼는데요. 장애인분들과 함께하면서 저도 영적으로 많이 성장하고 또 행복했던 때입니다. 장애인분들과 함께 예배하고 나서 또 어떻게 하다 보니 제가 함께하는 기도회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회 때 정말 이분들에게 필요한 것을 함께 기도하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장애인분들 몸이 약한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건강하게 지내면 좋겠다, 또 더 나아가서 이분들에게 있는 장애가 없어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이분들의 장애가 떠나가고 이분들이 그 장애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분들의 장애를 볼 때 이분들은 그 장애를 가지고 살았던 날들이 참 오래되었습니다. 성인들이었기 때문에 다 오래되었어요. 열심히 기도하다가 눈을 살짝 떠보니 이분들도 함께 기도를 하는 것인가? 정말 장애는 사라질 것인가? 다시 눈을 질끈 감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또 그 다음 주에도 기도할 때 열심히 기도하다가 정말 장애가 사라질 것인가? 눈을 살짝 뜨고 이분들을 보다가 안 사라질 것 같아서 눈을 질끈 감고 다시 기도했습니다.
제 믿음이 부족해서 또 특별한 기적은 사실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치유자 되시는 주님께 우리의 질병이나 장애를 올려드리고 바로 그분께 긍휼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치유하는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수요예배 중보기도로 우리 또 환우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환우들과 함께 하시면서 또 능히 넉넉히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또 제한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요예배도 나오시고 또 둘째, 넷째 수요예배 마치고 중보 기도회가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 기도를 통해서 환우들이 힘을 얻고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또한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역사가 기도회를 통하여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에스겔이 마른 뼈들에게 대언하면서 좀 멋쩍었을 것입니다. 아니, 에스겔은 당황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말라 비틀어진 뼈들이 말씀을 들을까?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해서, 영적인 공급을 받지 못해 마른 뼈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가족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남편입니까? 여러분의 자녀입니까? 또 여러분의 직장의 동료입니까? 여러분들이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만약 저에게 하나님께서 말라 비틀어진 이 자들에게, 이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그 말씀을 전하라라고 한다면 저 같으면 굉장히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굉장히 내성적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듣던지 말던지 저는 하나님의 역할을, 하나님이 시킨 것을 했습니다. 조용조용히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내가 왜 해야 되지? 왜 그렇게만 해야 되지? 납득이 안 되면 하는 시늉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조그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옳거니 하면서 이래서 안 돼요, 하나님. 그리고 이것을 붙잡고 내가 그만두는 핑계로 삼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많은 기적들이, 하나님의 기적들이 그곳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 이것이 예루살렘에 전해지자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이 신나는 부흥의 현장 가운데 빌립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때 빌립을 부르십니다. 빌립아, 가자. 광야로 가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 물이 들어왔을 때 뭐 해야 되죠? 노를 저어야죠. 맞아요. 이렇게 부흥이 진행되고 있는데 하나님, 여기에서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사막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 광야에 누가 있습니까? 아니, 혹시 사람이 있다면 정말 극소수의 사람이 있겠죠. 빌립은 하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광야로 갔습니다. 가사 광야까지 100km 정도의 거리입니다. 며칠에 걸려서 거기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빌립은 마차를 타고 가는 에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성령님은 빌립이 마차에 오르게 해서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세례를 주게 하십니다. 에티오피아 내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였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 예루살렘까지 1500km가 되는 길을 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에티오피아 내시가 자기 나라로 돌아가려고 할 때 빌립을 불러서 그 시간에 맞춰서 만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세례도 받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효율을 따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에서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며 살아갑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많은 복음이 전해지는 그 역사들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많은 이적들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 참 좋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그것이 합당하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가 볼 때 그것이 타당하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가 볼 때 그것이 손해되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는 그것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이미 주님께서 준비하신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길, 그 길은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준비해 주신 그 길을 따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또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른 뼈들에게 대언한 에스겔 선지자는 큰 군대를 보게 됩니다. 에스겔이 마른 뼈들에게 대언할 때 마른 뼈들이 움직였습니다. 이 뼈, 저 뼈들이 움직여서 서로 맞아 들어가 서로 연결이 되어지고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위에 가죽까지 덮였습니다. 에스겔이 이제 대언합니다. 생기야, 사방에서 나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들어가라. 그러자 그 죽은 자들이 일어나서 살아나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마른 뼈들이 부활한 것입니다. 아멘. 이 환상은 바벨론의 포로로 흩어져 살아가는 이스라엘 민족들, 이 마른 뼈와 같은 자들, 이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무덤을 열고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인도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들의 마음에 들어가서 다시 이들을 살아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있을 때 바벨론 마른 뼈 골짜기와 같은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들에게는 돌아갈 고향도 없었습니다. 이들에게는 돌아갈 나라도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언어를 마음껏 사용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대로 부르고 예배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었다는 이 믿음은 이제 온간데 없고 버림받은 민족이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은 근심으로 온몸의 뼈가 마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무덤 가운데 끌어내고 이들에게 생기를 주어서 이들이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른 뼈와 같이 죽어있던 이들에게 너희는 더 이상 죽어있는 뼈가 아니라 여호와의 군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께서 친히 마른 뼈가 살아나도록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마른 뼈와 같이 하나님의 생기가 없이 살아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또한 마른 뼈와 같이 어려운 일로 힘들어하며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분들을 찾아서 이분들을 도우시기 바랍니다. 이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이들을 위로하시고 또 이들에게 함께하여서 이들의 삶에 뼈가 붙게 하시고 살이 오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분들에게 또한 복음을 전하여서 복음 안에 이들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이들이 생기를 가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그리고 또한 우리는 이분들의 무덤의 문이 열리도록 기도하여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이들을 돕지 않는다면 이들은 그 무덤의 문을 열지 못하고 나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도울 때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어도 우리를 살리시는 분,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